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이번 판은 전부 다 마스터인데 레넥톤만 배치 중인 사람인 것 같고요. 아니, 레넥톤 마스터네. 전부 다 마스터고 제일 낮은 점수가 20점이고요. 제일 높은 점수는 380점이네요. <laughs> 아니, 이렇게 극단적이어도 되는 거야? 20점 대 380점이면은 단계가 3단계 차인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근데 요즘은 뭐 그런 거 거의 없긴 하니까 아무튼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상대 정글은 사질러스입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게 뭐하는 짓이지 지금? <laughs>
드디어 만났고.
죽었다 이제.
퍼스트 블러드.
근데 죽을 것 같았어. <laughs> 어쩔 수 없죠 뭐 저런 거는. 근데 잘하는 게 정상이죠. 이 동네가 님들 그래도 마스터 2층에서 4층이면은 밥 먹고 롤밖에 안 하는 인간들이에요. 당연히 잘해야 되는 거야. <laughs>
아군이 당했.
야, 근데 게임 시작한 지 3분인데 3death 박으면은 우리 게임 어떻게 이겨요? 심지어 나 카정당했네. 안되나? 아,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간시 잡았네. 레드 딜이 딱 돌아가지고 용케 잡는데 성공했네요. 그래도 나쁘지 않고요. 이거 먹으면서 올라간 다음에 top계 한번 찔러주도록 합시다. 4레벨 찍었고요. 올라갑니다. 레넥님, 레넥님, 내 머리 깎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맛있게 먹고 갑니다. 라인 밀어주고 갈게요. 밀고 가는 게 낫지 않아? 텔 있어서 괜찮아? 오케이. 아이템은 요렇게 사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은 쿨감신에다가 바로 쇼진 올릴 거고요. 그 다음에 불클 가는 식으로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야, 아담 너무 쳐맞는 거 아니야 이거? 점화까지 박았는데? 저도 각오는 있습니다.
적을 처치.
오, 이러면 아직 게임 안 졌습니다. 뛰어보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미드 밀고 가자. 좋은데? 시작하자마자 졌다고 생각했는데 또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게 많이 풀렸네요. 괜찮아졌습니다. 차라리 먹으면서 bottom을 가자. bottom 한 번만 더 파면은 게임 이길 수도 있어.
얘는 죽었는데 근데 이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잡나요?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와, 샤코 상당히 역하네. 역시 이 시간대 사람들은 잘해. 나 시간이 저녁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 진짜들의 시간인가? 근데 bottom에 저거 블리츠 가는 거 아니냐? 아까 블리츠 내려가는 거 봤는데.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1대1 교환을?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손해 아니냐?
학살 중입니다.
이득은 아닌 것 같기도. 아무튼 집이나 가도록 합시다. top이 그 와중에 솔킬 따였네요. 좀 아쉽고요. 잘 가라 조찌리얼. <laughs> 저건 죽는 게 정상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런. 괜찮아, 이 정도도 이득이야. 벌레 컷. 야, 자신감이 넘치는데 뿜뿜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이즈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유, 그걸 못 맞추냐 임마. <laughs> 줄라 그랬는데 까비요. 하지만 그대로 용가리를 먹으면 되기 때문에 큰 손해는 아닙니다. 미드 잘라놨으니까 무조건 먹어야지 용가리. 블리츠가 거기 대기하고 있는데 뭘까요? 봐라 임마. 노텔이야. 아, 오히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고. 쉣, 너무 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득인데 이득이 아닌 것 같은 이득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은 확실하게 이득.
더블 킬.
나쁘지 않습니다. 무난하네요. 전반적으로 괜찮다. 잘하네 애들. 아까 전에는 다들 좀 상태가 안 좋았는데 이렇게 보니까 되게 잘하네요. 와, 그라가스 근데 진짜 개역하다 챔프. <laughs> 방금 돌진 빠졌거든요? 어? 어이쿠, 궁극기를 쓰셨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쿠. <laughs> 죽어야지. 잘 가고. 좋습니다. 좋아요. 상황은 아주 베스트. 야, 진짜 짐승 같은 플레이들이네. 다들 빠꾸가 없어. 그냥 상대팀이고 아군이고 일단 전진밖에 몰라 애들이 다. 눈앞에 적을 보고 빠지지 않는다 그런 느낌? 재밌긴 하네요.
근데 불치야, 너 뭔 깡이니?
드디어 내게 딱 맞는 등장이게.
도발 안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더는 no no. Grab 있어요.
학살 중입니다.
님, 저 뭐 이길 수 있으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참나? <laughs> 라이즈가 세다 세다 해도 이거는 아니죠. 내가 지금 얼마나 센데. 나대시면 안 됩니다. 이 선쇼진 템트리가 그게 좋네. 데미지는 그닥 안 센데 안정성 있다. 왜 이거 가는지 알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녕. 교통사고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뚫진 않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차피 저 새끼도 제 궁극기가 있어가지고 냅두고 그대로 용가리 먹으러 가면 되겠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먹긴 먹었는데 이거 용이 문제가 아니라 전령 나가는 거 아니야? 전령이 나가면 좀 곤란하거든요. 나 돈이 좀 많아서 집 좀 갔다 올게. 야, 아프다 되게. 엄청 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Oh my god.
적을 처치했습니다.
묘하게 분위기가 좋다 우리 팀. 왜 좋냐? 오케이, 좋습니다. 무력 행사까지 달달하게 가져갑니다. 쭉 빠져요. 레넥이랑은 아직 1대1은 조금 무리가 있어서 4대4 한타면 제가 압살 가능한데 굳이 1대1 해줄 필요 전혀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 쪽으로 올라갔거든요. Bottom이랑 mid 까면 되긴 해요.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유충이 없어서 뚫는데 좀 한참 걸린다. 야, 이 새끼야, 일로 오시라 해요. 그래 살겠냐 임마? <laughs> 못 살아요. 헤카림한테 어떻게 도망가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러면 상대가 그라가스 kill 하나 먹고 mid 2차 bottom 2차 라이즈 전멸의 kill까지 줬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와, 근데 체력 빵빵하다. 체력 3000인데 나?
가고 있어요. 유치아 먼저 눌렀어요. 달린다해요. 일로 오세요, 식스야.
공평하게 나눠 쓰자.
뭐가 오냐? 라이즈인가? 뭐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나 막 강 갖고 노는데 일단 저는 근데 빠지긴 해야 돼요. 지금 체력이 없어가지고 팀이 알아서 하도록 맡기고 피 채우고 다시 오겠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난장판이에요, 난장판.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 아무것도 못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뚜벅이 새끼들. <laughs> 아, 쏘리. <laughs> 정글 차이지 라고 하기에는 top mid도 잘했다.
승리.
서포트도 잘했어. 다 잘했어. 원딜도 초반에 그 3kill만 좀 못하고 그 뒤로는 나쁘지 않게 해가지고 그래서 이긴 게임이에요, 무난하게. 그래도 근데 이 정도면은 정글 캐리라고 좀 좋게 봐줄 수 있는 그런 느낌 아닌가? <laughs> 야, 이게 롤? 왜 이렇게 평화롭지? <laughs> 서로 용서하고 사과하고 있네. 아니, 이렇게 분위기가 좋단 말이야, 솔랭이? 굉장한데? 아무튼 뭐 이겼으니까 기분 좋네요. 특히 제가 잘해가지고 이겼으니까 더 기분이 좋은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